요즘 정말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경제적 불안과 자영업자 폐업, 금리 상승 등 여러 가지 현실적인 어려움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의 자존감이 흔들리고 불안감이 커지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늘은 이런 어려운 시기에 자존감이 낮아지는 다섯 가지 특징과 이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존감이 낮을 때 나타나는 특징은 자기 비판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최근 자영업 폐업률이 급증하면서 많은 분들이 나는 왜 이 사업을 잘해내지 못했을까? 라며 스스로를 비난하고 있진 않나요? 또는 경기 불황 속에서 실직한 분들이 자신의 능력 부족을 탓하며 자존감을 잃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렇게 자기 비판이 늘어나면 더 큰 좌절감을 느끼게 됩니다. 해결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경제적 상황은 우리 개인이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실패에 대한 과도한 자기 비판보다는 그동안의 노력과 성취를 되돌아보세요. 하루에 한 번씩 자신이 잘한 일을 적어보는 감사일기를 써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작은 성취를 인식하고 스스로에게 격려를 보내세요. 자존감은 그렇게 다시 올라오게 됩니다. 두 번째는 외부 인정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입니다. 요즘 많은 직장인들이 경기 침체로 인해 성과를 내지 못해 상사의 인정을 받지 못하거나 승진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이 무가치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의 가치는 직장 상사나 다른 사람들의 인정에 의해 결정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노력과 성장에 자부심을 가져보세요. 또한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면서 스스로를 칭찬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내면의 인정이 자존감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사회적 회피입니다. 실직이나 사업 실패 후 사람들과 만나기를 꺼려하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셨나요? 사람들을 만날 용기가 나지 않아 사회적 관계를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면 더 깊은 고립감에 빠지게 되고 자존감은 더욱 낮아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제안을 드리면 작은 모임부터 시작해보세요. 친구나 가족과 함께하는 편안한 자리를 만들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응원해줄 수 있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다시 사회적 연결을 회복해보세요. 사람들과의 교류는 여러분의 자존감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결정 회피와 책임 회피입니다. 금리 인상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주택대출 상환이나 경제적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이 두려워 회피하게 되고 오히려 문제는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작은 결정부터 스스로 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의 지출을 계획하고 작은 경제적 선택부터 시작해보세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통해 배우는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다면 더 큰 결정도 자신있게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자기관리의 부족입니다.
경기 침체 속에서 일상적인 생활조차 유지하기 어려워지면서 건강이나 외모에 신경을 쓰지 못하고 그냥 되는 대로 내버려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자존감을 더욱 낮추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십 분씩 산책을 하거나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을 돌보는 작은 행동들이 모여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적인 어려움 속에서 자존감이 낮아질 때 나타나는 다섯 가지 특징과 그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자존감은 어려운 시기를 버티고 더 나은 내일을 맞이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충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자존감을 지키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